목은 좀 괜찮으세요?
네, 목은 이제 괜찮은데 허리가 아프네요.
<laughs>
<laughs> 아까 좀 이렇게 서 있으면서 좀 긴장했나 봐요, 요리하는데. 어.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게 계속 서 있고 막 해야 되니까.
진짜 힘들.
이거 좀 드실래요? 이게 그 목에 좋은 그건데, 그,
어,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그 목에 좋은 그건데, 그,
어, 좋아요. 음, 감사합니다. 사탕?
예.
고맙습니다.
약간 목이 아프시다고 하니까.
네, 목이 간질간질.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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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고맙습니다.
드시면 좋을 거예요.
음.
또 약간 이제 기침을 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 불안하더라고요.
아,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저번 주에 감기가 걸렸는데 오늘 이 맞선 때문에 오늘까지 꼭 나아야 된다고 <laughs> 제가
아, 네. 아. 그래서 그 목에 좀 좋은 그런 목캔디 같은 그런 비스무리한 약이 좀 있어가지고 목에 좋은 약을 좀 드렸죠.
차에 딱 탔는데 그거 챙겨주시니까 오, 오, 이런 것도 다 챙겨주시는구나. 그런 조금 센스? 어, 센스가 있으시고 되게 감사한 마음이었어요.
음.
어, 여긴가?
어, 여기인 것 같아요.
아.
어, 일로 들어가면 돼요.
어머, 귀여워라. 포도 그림이 그려져 있네. <laughs> 아, 와, 너무 예쁘다.
오, 와, 멋있다.
와.
오. 어떤 거 좋아하세요?
뭐 어떤 게 있어요, 여기?
한번 봐보실래요?
한번, 어. 사실 잘 선택 못 하긴 하는데 <laughs> 한번 추천 좀 해주세요.
아,
드시고 싶으신 거 뭐.
예. 봐볼까요?
어.
음, 음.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왠지 보니까 여기 별표 쳐져 있는 게 맛있어 보이거든?
<laughs> 어, 맛있는.
이런 거 보니까 뭐 랍스타, 토마토, 뭐 그라탕도 있을 것 같고.
아, 음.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어, 어, 좋아요.
예. 개인적으로 이것도 괜찮아서. 예, 그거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야.
그러면 주문하겠습니다. 예.
음, 이거랑 전복새우 스테이크?
<laughs>
네, 스테이크 이런 거 하나 하고.
스테이크 좋아요. 어.
그 굽기를 익힘 정도는 어느 정도로 medium rare 추천드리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굽기.
저 medium rare 좋아요.
Medium rare. 네.
그러면 좀 많이 핏기가 있는 건가요?
아, 핏기가 거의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러면 medium 정도?
네.
저는 예,
약
Medium 정도로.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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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익혀서?
네.
익혀서.
그러면은 웰던? 익힌 거 좋아하시면은 좀 그- 저도 익힌 거 괜찮거든요.
예. 나, 그리고 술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어. 조심하셔야
아, 샴페인. 네.
네.
네, 제가 추천드리는
맞네.
예, 예.
네, 샴페인. 네, 하나 더.
조심하셔야 돼요.
예.
맞아요. 갑자기 안경을 쓰시고.
아, 예. 아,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laughs> 원래 평상시에 잘 이렇게 썼다 벗었다 하거든요.
어, 근데 안경 너무 잘 어울리세요. 근데 이건 지적여 보이는 음, 스타일?
음, 아,
약간 안경이 잘 어울, 안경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어, 감사합니다.
음. <laughs> 진짜.
예.
음. 아,
She's fiending for a thrill.
너무 설레고 있어요.
아, 예.
피로가 싹 날아가는 <laughs> 느낌.
어, 아, 그쵸, 그쵸.
딱 마무리.
음.
맛있는 술을. 오!
오.
오!
근데 약간 차갑긴 하거든요.
어, 차가울 것 같긴 해요. 샴페인 좋아하세요?
어, 예.
아. <laughs> 저도 엄청 좋아해요.
되게 좋아해요. 약간 마셔보니까 확실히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샴페인이.
<laughs> 음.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와.
<laughs>
와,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음. 음.
전 처음 마셔보는 샴페인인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그, 그 있잖아요.
어.
루이스 로드레라고.
어.
크리스탈 아세요?
헉, 아니요.
샴페인 중에 거의 그 샴페인 삼 대장 같은 그런 술이 있는데 거기에서 나오는, 예, 그 예, 라인에서 나오는.
어. 네. 어, 어. 와. 어쩐지, 어쩐지 맛있다. 행복해졌어요. <laughs> 행복해졌어요.
<laughs>
<laughs>
뭘?
See you change your number, that's why you don't get my calls.
달려, 달려 부른 건가요?
I gave you all of me, now you don't wanna be involved. Oh yeah,
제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아까 전에?
첫인상이요?
네.
일단 너무 선해 보이시니까, 음.
네.
네, 조금 처음에는 약간 뭐 말씀도 그렇게 하셨지만 낯을 가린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조금 어, 낯을 많이 가리시면 어떡하지 했는데 첫인상이랑 똑같이 너무 약간 선하고 뭐랄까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나이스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 멋진 칭찬이네요. 정말.
저는 저는 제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네.
첫인상이 처음에 좀 저도 깜짝 놀랐던 게 그러니까 멀리서 봤었을 땐 몰랐는데 이제 딱 들어오셔가지고 딱 앉았는데 누구 많이 닮았다는 얘기 안 드세요?
음. 네. 네.
누구 많이 들어 닮았다.
누구요?
김희선. 몰라요? 김희선? 김희선. 몰라요? 김희선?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진짜 닮으셨다니까요.
저희 엄마가 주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요. <laughs>
아, 어머님께서, 아.
음, 너무 극찬을 해주셔서.
어, 짠. 하실까요?
짠, 네.
짠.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네요.
음.
어?
칭찬을 해주셨으니까 너무 예, 그런 아름다우신 분과 그리고 조금이라도 닮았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누가 안 좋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저 이상형은 이제 성격적으로는 이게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말이 엄청 많고 <laughs> 좀 수다스러운 스타일이어서 제 얘기 좀 잘 들어주고 제 이야기를 하고 또 상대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좀 중요하지 않나?
어. 음.
그런 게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게 좀 재미있는 제가 원하는 좀 음. 만남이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중요하죠. 맞아요.
네.
그게 진짜 중요해요.
음.
서로 대화가 되고, 공감이 되고.
음. 맞아. 맞아.
제일 중요한 게 그 대화잖아요.
맞아요.
보통 막 보면은 대화를 거의 안 하는 커플들도 있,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보면은 핸드폰만 보고 있고.
핸드폰 보고 있고 막.
그래서 저는 막 그런 거 보면 약간 "헉, 왜 그러지?
맞아.
음. 저럴 거면 그냥 따로 밥을 먹지.
맞아.
약간 음.
그니까, 그니까, 맞아요. 저도. 음. 만약에 이렇게 연애를 하시게 되면은 여자친구한테 좀 어떻게 하시는지, 약간 어, 연애 스타일이 어떤지 그런 게 궁금해요.
음. 그래도 저는 <clears throat> 아, 여자친구가 있, 있으면 그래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잘해주려고 해요.
음. 어,
최선을 다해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잘해줘. 맞아.
약간 몇몇 이제 그런 남자들이 있어요. 보면 어장 관리하는 것처럼 그냥 막 이렇게 대충 막 해주려고 하고.
아, 아.
그러니까 보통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맞아.
근데 저는 절대 안 그러죠.
음.
만약 여자친구 생기면 최선을 다해서, 응, 응.
음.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진짜, 진짜 연애를 하면은 정말 다 맞춰주고 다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와, 거의 이제 딱 한번 사랑에 빠지시면 올인하는 스타일이시구나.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배신도 많이 당하고 그랬었어가지고
아, 배신.
좀 배신도 많이 당하고 그랬었어가지고
아, 배신.
그래서 이렇게 다 모든 걸 다 줬더니 <laughs> 아 진짜 <laughs> 고소해버릴까 보다 진짜.
그럼 고소해버리죠. <laughs> 그건 고소해버리죠. <laughs> 고소? 아까 차에서 고소 얘기 많이 하시는데.
어. <laughs> 그래도 음.
아,
그래서 그런 슬픈 일들을 좀 겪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는 좀 저한테 좀 잘해주고
음, 음.
좀 속 썩이지 않는 <laughs> 그런 연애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혹시 그러면 실례가 안 된다면 어떤 그 배신을 당하신 거예요?
아, 진짜 크게 배신을 당한 게 이제 한 이 년 정도를 만났는데 이제 일 년을 다른 친구를 만난 거예요.
네.
이제 일 년을 다른 친구를 만난 거예요.
아, 그냥 양다리를.
그쵸, 바람을 저랑 이제 한
음, 바람을.
사실은 이제 이, 이, 이제 상대가 저한테 연락이 왔었거든요.
네.
이 여자분.
에?
여자분이 <laughs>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여자분이? 왜 전화 왔어요?
어, 혹시 그 사람이랑 너도 만나니? 뭐 이렇게 연락이 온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알게 됐는데 이제 이 남자분은 그 친구를 정리를 했고 제 옆에 남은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는 그것만으로도 이제 괜찮았죠. 바보같이. 그러고 몇 달을 더 만났는데 근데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예.
그 이후부터는. 왜냐면은 모든 게 다 의심스러우니까.
그쵸.
어, 모든 게 다 의심스러우니까
한번 딱 그런 일이 있어버리면. 와.
그때 이제 약간 좀 폐인이 됐었던 것 같아요.
예.
막 너무 의심하고 막 일거수일투족이 다 의심스럽고.
그쵸. 예. 예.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이제 너무 가스라이팅도 너무 많이 당한 거예요, 제가.
와, 힘드셨겠다. 음.
너가 이상하네. 너 막 저 이상한 사람 만들면 결국에는 안 돼서 이제 정리가 됐는데 그러고도 엄청 오랫동안 힘들었었죠, 되게.
예.
제가 많이 좋아했었기 때문에.
참 힘들어요, 그런 게.
네, 진짜 힘들었어요.
참. 음. 그런 일들이 참 없어야 할 텐데.
그러니까요.
마음이 안타까웠죠. 이게 뭐냐면 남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아, 일단 그게 참 극복하기는 힘들었는데 막 매일매일 하루가 정말 지옥 같았거든요, 정말. 그런 일을 당했다는 것 자체가 참 안 된 거잖아요. 그 남자도 참 못된 놈이고. 이게 그 과정 자체가 뭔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일에 있어서 좀 아픔은 있었지만 그런 걸 얘기를 하면서 서로 좀 치유를 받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저도 좀 뭔가 이렇게 공감대도 있었고 음, 좀 뭔가 이렇게 안타까운 것도 있었지만 어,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되게 뭔가 이렇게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아, 그래서 뭔가 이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짠.
짠.
<laughs>
한번 그렇게
음.
저 같은 경우는 한번 그렇게 크게 일이 생기고 나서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니까요.
근데 혹시 그런 경계심이 안 생기셨어요?
맞아. 맞아. 저도 그래요. 그래서 약간 저는 이제 사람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잖아요.
음. 네네.
저도 어떻게 보면 영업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인간 관계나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어느 순간 약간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음. 어느 순간 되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정말 어쩔 수 없이 제가 안 그러려고 해도 그런 일을 겪고 나면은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은 같아요. 사람이라면은 그런 일을 겪고 아무렇지도 않게 과거랑 똑같이 누구를 만나고 누구랑 관계를 형성할 수는 없는 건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공감해 줄 수 있고 또 공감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고, 이런 부분을 서로가 알고 있다라는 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처음에 엄청 조용하고 그러실 줄 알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저랑 이야기도 잘 통하시고 되게 재밌었어요.
음,
귀여우시고 그리고 되게 재밌었어요.
음.
귀여우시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약간 그 <laughs> 약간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이제 독특한 추임새나 <laughs> 그런 것들이 있으셔가지고 되게 음, 뭐, 히?
아, 그래요? 어, 어떤, 어떤가요?
뭐 이런 <laughs> 뭔지 아시죠?
아, 네, 네네네네.
약간 <laughs> 그런 것들도 있고, 어, 그런 것도 제가 캐치했죠.
아, 아,
어. 신기하다.
음, <laughs> 음.
버섯?
우, 오, 예. 예, 여긴 것 같습니다. 이거를 너무 기분이 좋으면 저도 모르게 약간 히히? 약간 한다든지 약간 웃음소리가 특이해요.
어, 그건 좋은 거잖아요. 기분이 너무 좋았다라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어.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저도 모르게 그 웃음소리가 딱 나온 거죠.
네. <gasps> 음.
그거를 캐치하시는 분들이 몇 명 별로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지금까지 지금 세 명, 세 명인 것 같아요.
진짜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걸 알아봐 주시면.
<laughs> 아, 진짜로? 저는 그냥 듣고, 음, 귀여우시다.
음.
이렇게 <laughs> 생각했어요.
<laughs>
너무 단순했나?
어, 아, 그래도, 음,
어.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귀여우시네. 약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재밌어가지고 간만에 너무 즐겁게.
네.
<laughs> 이게 소개팅이라는 거를 이게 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예,
음. 네, 그니까요. <laughs> 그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거, 그 부분에서.
이게 너무 이게 긴장이 되는 거예요.
음. 그거 좀 영광이네요.
차라리 예.
어떻게 생각해보면.
<laughs> 오, 예.
<laughs> 어, 어, 엄청 영광입니다. 어.
일 호입니다, 일 호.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일 호.
<laughs> 너무 좋다. 가문의 영광이야.